자, 연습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함수의 극한. 자, 일 번. 어, 다음 중 극한값이 존재하는 것은 이렇죠. 자, 일 번 같은 경우는 그냥 요런 모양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x가 무한대로 가게 되면, 자, 무한대로 가게 되죠. 그 다음 이 번 같은 경우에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자, 요런 식으로 되죠. 그죠? 그리고 무한대로 가게 되면은, 자, 이쪽 무한대로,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겠죠. 삼 번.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일 루트 일 마이너스 x죠. 그럼 이거는 일 마이너스 x가 영 이상 돼야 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이상, x가 일 이하가 돼야 됩니다. 그럼 일, 영을 넣었을 때 일 자리 되고, 자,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죠? 그리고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게 되면은, 자, 일이 되고 무한대로 가죠. 사 번은 좀 변형을 해야 되겠죠. 이, x 플러스 이로 하게 되면 이는 사 플러스 일만 해주면 되잖아요. 이렇게 이가 되죠. 그러면 이 플러스 일 x 플러스 이가 됩니다. 자, x는 마이너스 이, 이 자리 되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되고 영을 넣었을 때, 어, 영 넣으면은 이분의 일, 이분의 오가 되니까 일이 돼요. 일 할 때 이런 식으로 됩니다. 자, 그래 놓고 무한대로 가게 되죠. 무한대로 가게 되면, 자, 이렇게 가갖고 뭐가 된 거야? 이가 되죠. 이. 그래서 사 번이 됩니다. 오 번. 오 번은 x가 삼보다 크면 x 마이너스 삼분의 일, x가 삼보다 작으면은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삼분의 일. 자, 이런 식으로 되고, x는 삼, 삼 되고, x가 삼보다 클 때 요거니까, 자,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죠? 됐고, 됐고, 그죠? 그 다음에 이거는 x가 삼분의 일보다 작다. 그럼 일이 되네. 이런 식으로. 여기만 딱 남잖아요. 그죠? 또 삼에 이렇게, 이렇게 된 거는 둘 다 이렇게, 이렇게 무한대가 되죠. 그죠? 여기 무한대. 자, 이 번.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이죠. 마이너스 이는, 어, 좌극한, 우극한 둘 다 이가 되죠. 이 플러스. 그러면 영 좌극한이죠. 이거는 영 좌극한. 자, 이거죠. 이렇게 되니까 영 되죠. 그럼 일 우극한, 일 우극한 이렇게 가고, 그러면은 이렇게 갈 거잖아요. 그죠? 이는 사가 되죠.
자, 삼 번 일 자극한 일, 일 자극한은 자, 이렇게 갑니다. 그죠? 그러면 이렇게 갈게요. 마이너스 이죠. 아, 일 자극한은 마이너스 일 자극한이네요. 아, 죄송합니다. 마이너스 일 자극한. 자, 이렇게 가죠. 그럼 이렇게 가잖아요. 그죠? 이. 이가 됩니다. 이는 A. 그러면 이제 여기는 limit x가 이, n은 이니까 이 자극한 물어본 거죠. 이 자극한. 이 자극한은 요거죠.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일이죠. 마이너스 일. 그 다음 A 이고 요거 값은 마이너스 일이가 두 개 더하니까 일이 됩니다. 어, 사 번이 됩니다. 자, 사 번. 자, 요, 요렇게 됐죠. 그죠? 오일 때 영. 소리 되어 있고, 영일 때 뭐 이십오, 뭐 이런 식으로. 자, 이런데 이 이상. 이일 때 구. 그죠? 그러면은 요거는 필요 없죠. 이렇게 됩니다. 그죠? 되고, 그 다음 이거 되잖아요. x제곱. 이, 이일 때 사죠. 이일 때 사 뭐 이쯤 되고. 그죠? 하여튼 요렇게 되죠. 여기가 들어가면 안 되죠. 여기는. 자, 여기는 이렇게 놓고, 그죠? 여기는 구멍 뚫고, 자, 요런 식으로 되죠. 됐죠? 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우극한, 이 우극한, 이리 갈 때 이리 가죠. 구죠. 그 다음에 빼기 이 자극한, 이리 가죠. 아까 여기 얼마였죠? 사죠. 여기 사, 이는 사는 오가 됩니다. 삼 번이 되죠. 오 번 x가 일보다 좀 더 큰 데서 일 점 일, 뭐 일 점 일 이런 게 생각하면 되죠. 그럼 이 양수 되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limit x가 일 큰 데서 작은 데서 가는 우칸일 때는 이거 그냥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분자를 인수분해를 하게 되면 x 플러스 삼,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일는 a인데, 어, 이거는 뭐 다항 함수니까, 그죠? 어, 일 우칸이 되면 일 대입하게 하면 됩니다. 사는 a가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 이거는 limit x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자, 마이너스 삼보다 작은 데서 하니까 뭐 마이너스 사 이런 거 생각하는 게 좋아요. 그럼 이거는 음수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붙이고 x 플러스 삼이 되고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일 되죠. 자, 이렇게 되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x 마이너스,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뭐 이런 게 다 되니까 어쨌든 좌극하고 우극 똑같아. 그냥 대입하면 됩니다. 함수값만 구하면 됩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을 넣으면 마이너스 사는 사는 b죠. a 더하기 b는 어, 팔이 됩니다. 자, 육 번. 자, x 플러스 삼, 마이너스 삼에 좌극한 구하는 거죠. 자, 뭐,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되려면 어떻게 되나? x 플러스 삼, 영 이상? 이렇게 하면 되겠나? 일, 이 하면. 그러면 x 플러스 삼은 영이 되죠. 이때의 x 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삼 이상, 마이너스 삼을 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마이너스 삼 주변에 하나 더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이거는 마이너스 삼의 우극한이죠. 그죠? 좌극한 하나 하려면은, 어, 요거부터 아래로 하면 되니까, 아니지, 어, 좌극한 하려면은, 마이너스 일 하면은 마이너스 사, 어, 되겠네. 마이너스 일 이상, x 플러스 삼, 영 이라면 되지. 그러면은, 이때는 x 플러스 삼은 마이너스 일. 자, 이때는 x 값은 마이너스 사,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잖아. 어, 이게 마이너스 삼보다 작은 데서 접근하기 때문에 좌극한에 해당될 수 있잖아요. 그죠? 어, 그렇게 해서 요걸 하게 되면은, 그렇게 되면은 영하고 어, 마이너스 삼에서 마이너스 이는 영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에서 마이너스 삼은 여기 마이너스 일. 자, 그리고 우리 구하자는 게 마이너스 삼 좌극한, 마이너스 삼 좌극한 일이 되는 거죠. 일이 되니까 마이너스 일이죠. 그래서 여기는 여기 마이너스 일 됩니다. 플러스. 자, 요거 해봅시다. 자, 저거는 일단은 이것만 구하면 되잖아. limit x가 오, 우극한 가우스 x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이죠. 그죠? 자, 저거는 뭐, 이거는 조금 간단하죠. 오, 오, 오가 되려면은 오까지 해야 되는 거죠. 어, 만약 오에서 육까지다. 오하고 육을 하게 되면은 오가 되죠. 됐죠? 그러면, 뭐, 이거 다 했네. 그죠? 이게 우극한 되잖아. 오, 우극한 하면 바로 그냥 답 나는 오죠. 그죠? 이건 오입니다. 그죠? 는 오가 되고, 이 마이너스 일, 그 쓰고, 그래서 사가 되죠. 사가 됩니다. 그러면 삼이 되죠. 오 번이 되죠.
자, 칠 번. x는 영에서 극한값이 존재하는 것. 기역은 당연히 뭐 존재하죠, 그죠? 네, 좌극한, 우극한. 기역. 니은. 니은은 이제 아까 좀 전 했지만은 영에서 일 사이는 일이 되고, 그죠? 그 다음 여기는 일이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 좌극한은 마이너스 일, 우극한은 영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안 되죠. 절대값이죠. 디귿 같은 경우에는 일 되죠. 좌극한, 우극한 영 아, 됩니다. 디귿 됩니다. 리을. x가 영 이상이면은 x, x는 일 되고, x가 영보다 작으면, 아, 자, 참 이것도 영 하면 안 되지, 이거는. 그죠? 어, 밑에 분모가 어, 있으니까. 영보다 작으면은 마이너스 x, x 되고 마이너스 일 됩니다. 자, 이거는 x가 영보다 클 때는 일, 이는 마이너스 일 됐으면 안 되죠. 그죠? 그래서 기역 디귿이 됩니다. 아, 어, 이 번. 어, 질문이 이 번이 되겠죠. 자, 팔 번. 극한값이 존재하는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는 것이 이래놨죠. 자, 기역을 보게 되면 이분의 x, 어, 이분의 x, 이게 일하고 이 사이면은 가우스 이분의 x는 일이 되죠. 근데 이거 x 범위는 이 이상 x가 사 되죠. 좌극한도 하나 해야 되기 때문에 좀 한 칸 아래 거 영 이상 x가 이, 일 하게 되면은 가우스 이분의 x는 영이 됩니다. 이건 x 범위는 영 이상 x가 이 미만 됩니다. 그러면 요리 되고 영하고 이는 영이 되죠. 영하고 이는 영이 되고, 그 다음에 이하고 사는 일, 이하고 사는 일. 자, 그래서 이의 좌극한 값은 영 되고 우극한 값은 일이 되죠. 영하고 일 틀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니은. 니은은 x가 영보다 크면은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이때 x는 x제곱이 되죠.
그죠? 그 다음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어, 마이너스 x 되니까 마이너스 x 제곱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영보다 클 때는 x제곱, 그죠? 구멍이 뚫리고, 그죠? 그 다음에 x가 영보다 적을 때는 마이너스 x제곱. 자, 요런 모양이 되죠. 자, 그러면은 좌극한, 영 좌극한은 이렇게 갖고 영 되죠. 맞죠? 영 되고, 우극한도 영 되고, 영 되네. 어, 이거 존재합니다. 니은. 자, 디귿. 디귿은 x가 일단은 영 이상이 돼야 되죠. 이거 루트 x 때문에, 그죠? 그러면 limit x가 구로 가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음, 루트 x 더하기 삼 루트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인수분해 할 수 있네. 그럼 루트 x 플러스 삼을 하게 되면 이렇게 되죠. 자, 루트 x 마이너스 삼이죠. 그죠? 자, 이거는 그냥 이어지잖아요. 루트 x를 그리게 되면, 그죠? 구 뭐 넣게 되면, 그죠? 어, 좌우 같을 거라. 그래서 구를 대입하게 하면 됩니다. 구를 대입하면은 영 되네. 그죠? 존재하죠. 디귿은. 니은 디귿 존재합니다. 뭐 기역 있는 거는 다 틀렸지. 그 다음에 리을을 보게 되면은, 자, x가 이보다 크다. 이거는 우극한에 해당되겠네. 그죠? 그러면은 limit 이보다 크 이. 이가 어찌 되냐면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이 되고 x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자, x가 이보다 적을 때는 limit x가 이로 가는데 마이너스를 붙이죠. x 마이너스 이 되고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이가 일이 되죠. 자, 이거는 x 마이너스 일, 어, 일일 때 영, 그리고 이일 때 일이죠. 그리고 이보다 클 때니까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리고 자, 이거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죠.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어, 이일 때 마이너스 일이죠. 그죠? 이렇게 되었고, 어, 지금 뭐죠? 작을, 저 뭐고, 일일 때 제로. 이렇게 지나잖아요. 그죠? 이런 식으로. 영일 때 일이고. 자, 이런 식으로 됐죠? 자, 그렇게 되면은, 여기 뭐죠? x가 이일 때, 좌극한은 마이너스 일 되죠. 우극한은 일 되잖아요. 다르죠? 그죠? 어, 존재하지 않죠. 그죠? 그래서 니은 디가 삼 번이 됩니다. 자, 구 번. 함수 에프엑스는 있는데, 이 좌극한 우극한이 되도록 극한값이 존재하도록 하는 상수 K값이죠. 그러면 이게 지금 우극한에 택하면 되게 limit x가 삼, 우극한을 하게 되면은 여기 에프엑스를 했을 때 삼을 이다가 다항함수에 대입하면 돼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 영이 되고, 그 다음에 limit 삼 좌극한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 하게 되는 거예요. 여기다가. 그죠? 그러면은 요 삼 우극한일 때는 이거 대입하게 되면 구 플러스 육 마이너스 k가 되고, 삼 좌극한은 마이너스 삼 플러스 k 됩니다. 이 두 개 같아야지. 자, 요렇게 한다. 그러면은 구 플러스 육 마이너스 k equal 마이너스 삼 플러스 k가 되죠. 자, 이항하면 이 케이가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십오 더하기 팔, 십팔, k는 구가 됩니다. 자, 십 번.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극한값이 존재하도록 하는 상수 에이비에 대하여 이랬죠. 자, 일단 명확한 거 요거 봅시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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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죠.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죠. 그럼 영하고 이, 이. 그 다음에, 어, 일일 때 마이너스 일. 되면 되죠. 그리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때 삼이네. 그렇죠? 어, 삼. 삼이었죠. 네. 영일 때는 영이죠. 그래서 일, 지금 일이 되죠. 일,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니까. 자, 이런 식으로 됩니다. 어쨌든. 그죠? 그럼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자, 그럼 이거는 일 이상일 때는 이랬는데, 그럼 이 그래프가 어떻게 됩니까? 이게. 이게 존재하도록이니까 연결이 돼야 되죠. 그죠? 극한값이 존재해야 되니까. 그러면 이, 요 그래프는 이게 뭐 이어져야 될 거야. 뭐 뭔가. 뭔가 이어지면 돼. 이게 뭐, 뭐 이어져야 돼. 이렇게. 어, 이해됩니까? 그래야 이거 존재하죠. 요럴 때도 존재하잖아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일 때 값이 같아야 되겠죠. 그죠? 마이너스 일일 때 뭐 됩니까? 삼 되면 되겠죠. 그죠? 여기도. 그래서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일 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삼이 되면 됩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 또 어디입니까? 일일 때 마이너스 일이죠. 그럼 x는 일일 때 마이너스 일 플러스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일 돼줘야 됩니다. 어, 그래야 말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극한값이 존재합니다. 자, 요거를 별표 하나 하셔야겠죠.
그럼 이거 더하기를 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 비는 이, 이 비는 사, b는 이가 됩니다. b는 이가 되면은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요 일이죠. 일이니까 여기 우변으로 이항하면은 이, a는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A 곱하기 b의 값은 요 두 개 곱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 그래서 이 번이 됩니다. 십일 번. 자, 요거는 별표 뭐 세 개 정도 하세요. 중요한 거죠. 어, 치환하는 거니까. 자, limit x가 영 우극한 돼 있죠. 그죠? 에프 삼 마이너스 x가 돼 있는데, 자, 삼 마이너스 x를 t로 두면 됐죠. 이거 이제 여기다 합시다. 삼 마이너스 x가 t면은, 자, 보세요. 지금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t고, 여기 x가 되는데, 영일 때 삼이고, 그리고 삼일 때 영이죠. 자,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런 식으로 되죠. 그리고 이게 뭡니까? 영 우극한이죠. 영 우극한은 이렇게 오는 거잖아요. 그죠? 영 우극한 이러면은, 자, 삼으로 접근하는데, limit t죠. t가 삼으로 접근하는데, 삼보다 작은 값에서 접근하니까 삼 좌극한 되는 거예요. 그래놓고 에프티가 됩니다. 그러면 삼 좌극한 에프티는 요거는 일이 되고 일이 되죠. 이가 되죠. 그 다음 이거 해볼까? limit x가 이 우극한 해놓고 f x 마이너스 일이죠. 그죠? 그러면 x 마이너스 일을 t로 둘게요. 그럼 요것도 보세요. 영일 때 마이너스 일이고 일일 때 영. 자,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일 마이너스 일. 근데 이는 어디 있습니까? 이는 여기 있죠, 여기. 그죠? 이는 그냥 대입하면 끝나네. 그죠? 어, 이거는 맞죠? 일 되죠. 아, 이후, 아, 참, 참, 이때 끝나는 게 아니죠. 이 끝난 게 아니죠. 자, limit, 어, 딴 생각 또, t인데, 어, 일로 접근하죠. 그죠? 어, 그죠? 어, 이러죠. 끝까지 해야지. 이 우칸이잖아. 이 우칸, 이렇게 일보다 큰 데서 내려오잖아. 그러니까 일 우칸이 되는 거지. 그죠? 그래서 에프티 됩니다. 그럼 일 우칸이니까 일 우칸은 또 여기잖아. 그죠? 어디 일이 되죠? 일 되죠? 여기는 일이 됩니다.
자, limit x가 마이너스 삼입니다. 마이너스 삼 좌극한 물어본 거예요. f 마이너스 삼이죠. 그럼 마이너스 x를 t로 둬볼게요. t로 두게 되면, 자, 요거는 물론 여기 x고 요 t입니다. 자, 일이 됩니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삼은 여기죠. 마이너스 삼일 때 여기 삼이잖아요. 그죠? 마이너스 삼 좌극한, 자, 일이 되죠. 일이 되니까. 자, 삼으로 접근하는데 limit t가 삼으로 접근하는데 큰 데서 작은 데, 큰 데서 큰 숫자에서 딱 접근하잖아요. 우극한 되죠. 그래서 에프티가 됩니다. 자, 삼 우극한, 삼 우극한 일이 되고 일이 되니까 영이 되죠. 영이 됩니다. 그래서 다 구했는데 어, 처음에는 요거 이죠. 이 더하기 그 다음에 일입니까? 일 더하기 요거 영, 영은 어, 삼이 됩니다. 자, 십이 번 x가 일일 때 일이면 어디? 여기죠. 자, 이거는 자, limit 잘 보세요. 우극한 좌극한 반드시 따져야 됩니다. 일 우극한 아시겠죠? 그럼 일 우극한은 자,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되면은 마이너스 일이죠. 좌극한 따지면 이렇게 이렇게 그냥 일 적혀 있는 거는 일 좌극한 따져야 됩니다. 그럼 일 좌극한, 일 좌극한 이렇게 되죠? 이렇게 가면 일이잖아요. 일. 자, 값이 다르죠? 어, 그래서 기역은 아닙니다. 자, 니은. 자, 니은 같은 경우에는 조심해야 되는 게, 자, 에프엑스 요거 있죠? 에프엑스를 t라 두게 되면은 일 좌극한이죠. 일 좌극한이기 때문에 일이, 좀 지우겠다. 자, 일 좌극한이죠. 일 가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바로 그냥 계속 일이죠. 어, 그래서 이거는 뭘 물어본 거다. 이거는, 이거 자체는 그냥 필요 없이 그냥 에프 일을 물어봅니다. 좌극한 우극한이 아니고 균이라 그냥 일이니까 함수값은 에프 일을 구하면 되는 거예요. 이거를. 어, 그래서 에프 일은 또 어딥니까? 에프 일을 하게 되면은 여기죠. 이거죠. 마이너스 일이죠. 마이너스 일. 어, 그래서 니은은 맞습니다. 됐죠? 그 다음 디귿. 디귿도 일단은 에프엑스는 t로 둬야 되겠죠. 그죠? t로 뒀어요. 자, t라 두는데 x가 일 우극한, 일 우극한입니다. 일 우극한 여기죠. 근데 이거 마이너스 일로 접근하죠. limit t가 마이너스 일로 접근하는데 마이너스 일보다 큰 데서 접근하잖아요. 그럼 무극한이죠. 마이너스 일 무극한 됩니다. 그래서 에프티가 됩니다. 마이너스 일 우극한, 마이너스 일 우극한은 마이너스 일 우극한 여기죠. 이리 가죠. 마이너스 일이죠. 마이너스 일 됩니다. 어, 틀렸죠. 에프엑스 이 좌극한을 물었네. 자, 리을 에프엑스를 t라 두게 되면은 이 좌극한, 이, 이 좌극한 맞죠? 이 좌극한 이렇게 영으로 접근하는데 어, 영보다 작은 것에서 어, 접근하죠. 그럼 limit t가 영을 접근하는데 작은 데서 접근하니까 영 좌극한 에프티가 되죠. 영 좌극한의 에프티는 이렇게 하죠. 영이죠. 영이 됩니다. 어, 되죠? 이렇게 됩니다. 자, 있는 것은 니은, 리을이 됩니다. 자, 수고 많았습니다.